어우 뜨거워. 여러분들 안녕하세요, 색무드입니다. 오늘은 제가 그 국민 가수 나훈아님의 뮤직비디오에 출연하게 됐습니다. 오늘 찍으러 가는데 이거 찍는 게 기밀? 네, 이제 극비 상황이라 이제 이 영상은 나훈아님의 뮤비가 나오고 나서 공개될 것 같은데, 네, 좀 기대가 됩니다. 또 의상도 빡센 거 입고 아주 약간 트로트의 느낌을 잘 살려보려고 할 텐데, 또 두 번째 광고 주신 광고주 여러분 감사합니다. <laughs> 오늘 그러면 뮤비 찍는 거 브이로그 보여드릴게요. 아, 근데 너무 더워. 어우 더워 씨. 제가 나훈아님과 어떻게 뮤비를 찍어보겠어요. 그죠? 오늘 화이팅! <laughs> 아. 일단은 그 광고를 9시 반에 찍어가지고 시간이 남아서 지금 강남의 헬스장 왔습니다. <laughs> 저 바디 프로필 찍어야 돼가지고 운동을 안 할 수가 없어. 운동하고 오겠습니다. 자, 밥 먹으러 갔다 왔는데 씨. 이제 지금 나훈아님 광고 촬영하러 가고 있는데 거의 다 왔거든요. 기대됩니다. 찍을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한번 들어가 볼게요. 우와.
안녕하세요, 색무드입니다. 네, 저 리허설이 아니지, 촬영 장소 도착했는데 아무도 없어가지고 찍고 있습니다. 장난 아니에요, 여기 완전. 이런 스튜디오 저 처음 봐요. 저 진짜 조그마한 스튜디오만 가봤는데 와, 여기 제대로네. 엄청 큽니다. <laughs> 와, 신기해. 여기서 이제 나훈아 선생님이랑 밴드분들이랑 같이 촬영 예정. 세상에. 완전 커. 완전 울려. 완전. 지금 55분 지났는데 저밖에 안 왔네요. 찍을 수 없을 수도 있거든요. 이게 마지막 영상일 수도 있어요. 나훈아 선생님 타투 응원합니다. 타투. 와, 대박이야 진짜. 진짜 크다 여기. 이게 연예인들의 삶인가? 여러분, 망했습니다. Delay 됐대요. <laughs> 2시간. 아니 뭐 2시간이나 delay 되면 어떡하라는. 나 지금 나 어디가 있으라는 거야. 나 지금 여기 도산대로 한복판인데 2시간 동안 뭐 하라는 거지? 나 그냥 여기 있으면 되나? 하, 진짜 답이 없습니다. 저번에도 아반떼 찍을 때 그러긴 했는데 저번에도 delay 엄청 돼가지고 엄청 늦게 끝났거든요. 촬영은 진짜 빨리 끝나긴 했는데 하, 저 지금 여기 9시가 뭐야. 저 지금 서울에 지금 12시에 와가지고 레슨하고 뭐 하느라 아직도 서울인데 하, 집에 굉장히 늦게 가겠네요. 이게 광고 촬영이 쉽지가 않아가지고 맨날 delay 되더라고. 나 11시 반까지 뭐하죠? 2시간 반 남았는데. 아, 어떻게 합니까 이걸. 미리 알려주던가. 그럼 나 아까 카페에 있었는데 카페 여기 스타벅스 가가지고 마시다가 테이크아웃해서 나왔는데 지금 다시 갈 수도 없고 이거 진짜. 아, 빨리 말해주던가 씨, 진짜. 그리고 이거 브이로그에 남길 건데 여기 지금 보땅님이랑 멋색김님, <laughs> 멋쟁이 색소폰 김성덕님, 제가 브이로그에 넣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촬영 세트 만들고 나서 촬영 들어갔거든요. 아, 그렇구나.
안녕하세요, 색무드입니다. 지금 메이크업을 한 지도 벌써 3시간이 넘어가는 것 같은데 2시 반이거든요. 지금 새벽 2시 반? Delay가 너무 돼가지고 2시 45분에 시작한다 그랬는데 제가 봤을 땐 2시 45분에 시작 절대 못하거든요. 빨라야 한 3시 반? 제 촉입니다. 3시 반에 뭔가 빨라야 3시 반에 시작할 것 같고 진짜 늦으면 4시 전엔 시작하겠지? 나 여기 9시에 왔는데 2시 반까지 뭐하고 있냐. 아! 아무튼 절 찍고 오겠습니다.
내 마음에 지울 수가 없는 그림.